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아박기 팁. 저희 팬 중에 최미경 님이 말아박는 거, 앞판 말아박는 거 어떻게 하냐고, 보통 어떤 사람들은 다리미로 한번 이렇게 꺾고 또 꺾어서 여기를 박기도 해요. 근데 저는 그냥 안 꺾고 계속 했더니, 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다 했더니, 아, 그 손동작 한번 더 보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남방은 다 마찬가지예요. 남방이든 앞에 말아박는 원피스든 사팔이든 말아박기 하는 팁은 거의 다 똑같고요. 어떻게 보면 별일이 아닌데 말아박기 속도에 따라서 작업이 또 딸, 달라지기도 하잖아요. 다리미로 한번 꺾고 또 꺾고 이렇게 하는 시간을 줄여서 말아박기를 하는 건데요. 제가 말아박기 팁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제가 젊었을 때 아니면은 아, 미싱 배울 때 제가 군복 만드는 공장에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군복 밑단을 말아박기를 하는 거죠. 라인 작업으로 뭐 주머니 만드는 사람, 에리 만드는 사람 막 이렇게 여럿이 있는데, 제가 밑단 말아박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럴 때 정말 대박, <laughs> 대박이었어요. 어, 옆에 라인, 한 라인에서 천 장씩 이렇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한 이십 명 이 정도에서 천 장 이렇게 만들면 한 가지만 계속 하는 거예요. 한 시간에 백 장씩, 열 시간에 천 장을. 그러니까 굉장히 속도감이 있어야 하는데, 그때 제가 말아박기 할 때요, 완전히 탑이었어요. 그래서 옆에 라인에서 뭐 돌아오고 이랬었거든요. 그럴 때 이 말아박기는요, 이거를 길게 할 땐 이거를요, 옆구리에다가 한번 탁 이렇게 탁 찡겨요. 그리고 나서 이 손으로 여기를 잡는 거예요. 잘 보이시나요? 이, 이 손으로 여기를 이렇게 잡는 거죠. 그리고 이 손이 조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조기 역할을 해서 보통 밑단은 일 인치 정도, 앞마이도 보통 이런 앞마이도 일 인치, 밑단도 일 인치잖아요. 근데 자, 이쪽 길게 박을 때는요, 이 한 자락을 겨드랑이 밑에 탁 붙여요. 그리고 이 손으로 이쪽을 잡, 잡고 이렇게 그냥 펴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아무런 팁 없이 그냥 펴서 잡고, 이 손으로 조기, 조기 역할을 한다 보시면 돼요. 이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죠. 손으로 이렇게 넣고, 자, 검지로 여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엄지로 넣고 검지로 눌러서, 자, 이렇게 가는 거죠. 끝까지 가는 거예요. 자, 여기 실이 제가 원단을 자르면서 가위를 안 자랐더니 실밥이 이렇게 하면서, 자, 엄지로, 엄지로 이, 여기를 넣고 검지로 눌러줘, 눌러주는 거예요. 자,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아무래도 장애물을 치우고 이렇게 해서 엄지로 넣고 검지로 눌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음, 처음은 그렇지만 연습을 하시면 돼요. 모든 일은 다, 모든 과정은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경력을 무시할 수 없는 이유, 경력이 그래도 많이 있으신 분은 잘 하시잖아요. 그만큼 많이 해봤기 때문에 경력이 있는 거죠. 먼저 손으로 여기를 잡아주세요. 시접 부분을 놓고 어, 자석 쪽에 여기 자석이 있기 때문에 미싱이 세잖아요. 그러니까 붙는 거예요. 이렇게 먼저 고정을 해주시고요. 이 한 자락을 겨드랑이 밑으로 딱 붙인, 그러니까 펴주는 역할을 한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펴주는 역할을 하고 이 손은 그냥 잡고, 자, 엄지로 집어넣고 검지로 누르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손동작, 손동작 자, 보여달라 하셨죠? 최미경님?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처음엔 누구나 다 어려워요. 하지만 하시다 보면 이제 연습을, 그리고 자신감이 가장 중요해요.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이게 앞판이다 보면 한번 이렇게 꺾으, 다리미로 꺾으시고 또 한번 이렇게 꺾으셔갖고 앞마이를 이렇게 만들잖아요. 어떤 옷이든지. 근데 꺾는 과정을 줄이는 대신에 꺾지 않고도 간격이 정확하게 나와야만이 안 꺾고 작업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바닥에 자석 조개를 붙이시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신감, 자신감이 중요해요. 짧은 거는 그냥 한 번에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잘, 짧을, 길이가 자, 짧을 경우에는 그렇지만 또 길 경우에는, 길 경우에는 그렇게 잡아, 잡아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돼요. 힘내시고요. 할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